안녕하세요. 스포츠 전문 분석가 스포트라이트입니다. 개인이 혼자 시간을 투자하고 분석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매우 어려우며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분석하기에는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시기보다는 분석 전문가인 저와 함께 확실한 정보, 적중률 높은 픽을 조건 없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매번 혼자 해도 잘 맞지 않는 분석이시라면 저희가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NPB 일본 프로야구 경기에 대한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니폰햄 파이터스는 이토 히로미 십 승 오 패 이 점 팔삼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치바 롯데마린스는 타나카 하루야 삼 승 오 패 이 점 육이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파이터스는 전날 경기에서 보스를 공략하면서 미즈타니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홈런 외에 집중력 있는 타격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마린스는 전날 경기에서 시바타와 버헤이겐의 투구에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그야말로 무기력한 타격을 보여주고야 말았다. 니폰햄의 시바타 카드는 대성공을 거두었다. 가라앉은 치바 롯데 타격으로 이토 히로미를 공략하는 건 매우 힘들 듯. 결국 타나카가 최대한 버텨줘야 하고 어느 정도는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여전히 치바 롯데의 불펜과 타격은 기대가 어렵고 니폰햄은 불펜에 강점이 있는 팀이다. 전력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오제키 토모히사 칠 승 삼 패 일 점 육팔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토마츠 카이세이 구 점 영영가 데뷔 첫 일 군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호크스는 전날 경기에서 타지마와 혼다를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십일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두 번의 빅이닝이 그대로 승부를 결정지어버렸다. 버팔로스는 전날 경기에서 아리하라와 마츠모토 상대로 나카가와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일 단 첫 단추는 잘 끼웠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하다. 원찬스에서의 대폭발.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가 보여준 파괴력은 놀라웠다. 특히 이전보다 집중력이 더 좋아졌다는 점이 무서운 부분. 오제키는 언제나의 오제키처럼 쾌투를 해줄 수 있을 것이다. 결국 토마츠가 얼마나 버텨주느냐지만 구종이 단조로운 투수가 막아낼 만큼 만만한 타선이 아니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후지이 마사루 삼 승 사 패 이 점 팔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와타나베 유타로 오 승 육 패 이 점 사팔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이글스는 전날 경기에서 요자와 타카하시를 공략하면서 무네야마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여전히 홈 경기의 득점력 문제가 있는 편. 라이온즈는 전날 경기에서 야후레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구 회 초 이 사에 터진 코가 유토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세이부의 타선은 후반기 시작부터 문제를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전날 전체적인 퍼포먼스는 라쿠텐이 더 좋았지만 결정적 한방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두 팀 모두 타격이 좋지 않은 건 계속 문제가 될 듯. 좌완에게 약한 세이부의 특성상 후지의 공략은 쉽지 않을 것이다. 관건은 역시 와타나베가 얼마나 막아내느냐지만 와타나베는 최근 급격하게 경기력이 나빠지고 있고 더위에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오쿠가와 야스노부 일 승 사 패 사 점 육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마츠바 타카히로 칠 승 육 패 이 점 영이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스왈로즈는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와 후지시마 상대로 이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후반의 집중력을 후반기 첫 경기에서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드래곤즈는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 코지로 상대로 일 회에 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주니치의 타선은 많은 찬스를 만들고도 모두 날려버리면서 역전패를 자초하고 말았다. 전반기 막판부터 야쿠르트가 보여주는 집중력은 가히 놀라울 정도다. 특히 후반 경기력은 꼴찌팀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 게다가 오쿠가와는 여름에 강점을 가진 투수인 반면 마츠바는 벌써부터 체력이 서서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전반기 막판부터 양팀의 불펜은 확실한 차이가 나기 시작했다. 투수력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한신 타이거즈는 타카하시 하루토 일 점 오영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이시다 유타로 이 승 이 패 사 점 이사가 오래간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타이거즈는 전날 경기에서 앤서니 K를 공략하면서 사토 테루아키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상대 투수를 고려한다면 그래도 납득할 수 있는 경기력은 보여주었다. 베이스타즈는 전날 경기에서 사이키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 안타 구 삼진 완봉패를 당한 디엔에이의 타선은 시작부터 꼬여버린 상황. 에이스 맞대결에서 우승 건 한신이었다. 삼 안타에 그치긴 했지만 필요할 때 필요한 득점이 나왔다는 건 상당히 큰 편. 타카하시의 투구는 여전히 홈에서 위력적이고 디엔에이로선 공략이 쉽지 않을 것이다. 물론 한신 타선이 전날 고전했다는 건 절대로 부인할 수 없는 요소이긴 하지만 K 뒤에 이시다는 충분히 승부가 가능한 레벨이다. 선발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사토 류노스케 일 승 이 점 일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아카호시 유지 육 승 칠 패 이 점 이삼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카프는 전날 경기에서 요코가와 상대로 터진 파비앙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히로시마의 타선은 좌완에게 약한 문제를 후반기 시작부터 극복하지 못하는 문제를 드러내고 말았다. 자이언츠는 전날 경기에서 모리시타와 히로시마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마루 요시히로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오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전반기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자객 선발은 대성공을 거두었다. 페이스가 떨어진 히로시마 타선이 페이스를 회복하는 건 쉽지 않을 듯. 사토가 이전 요미우리 원정에서 호투를 해낸 건 사실이지만 지금의 요미우리는 그때와는 완전히 다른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고 사토는 두 번째 만난 팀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아카호시의 투구가 변수이긴 하지만 불펜에서 요미우리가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는 걸 생각해야 한다. 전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스포트라이트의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분석방에 다양한 픽스터분들이 많이 계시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스포츠도 이제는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 스포트라이트의 영상을 시청해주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